3월 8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1장 말씀인데요. 이 본문을 가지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3년 동안이나 눈물로 목회하였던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과 밀레도에서 작별한 사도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도 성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결심을 굳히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사도 바울은 두로와 가이사랴에 들러 형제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두 곳에서 형제들은 사도 바울을 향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동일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는데 그 뜻이 상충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바울이 받았던 메시지와 또 두로와 가이사랴의 형제들이 받았던 메시지가 다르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분명히 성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했죠. 또 두로에서의 제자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4절에 이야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부딪히는 것 같아요. 가이사랴에서도 유대 출신 선지자 아가보가 성령이 말씀하시되 라고 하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것을 예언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상충됩니까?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성령님의 인도는 결코 상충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언을 분별하고 시험해야 한다고 가르쳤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언 자체와 예언의 해석은 구분해야 합니다. 두로에서의 경우 예언과 해석이 모두 잘못되었다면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은 옳았지만 형제들의 해석은 틀렸다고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자신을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었기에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많은 이방인 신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야고보와 예루살렘 장로들의 영접을 받게 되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 하신 역사의 일들을 깊게 나누게 되고요. 모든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은 이미 많은 유대인들은 물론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심각한 이슈가 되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배반하고 할례를 폐지했다는 소문이 파다했기 때문에 야고보와 장로들은 적어도 유대 그리스도인 신자들의 마음을 가라앉히게 하기 위해서라도 바울이 나실인의 서약이 만기되어 결례의식을 행해야 되는 그 예식에 동참해야 된다고 그렇게 하기를 권면하게 됩니다. 바울은요, 기꺼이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요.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복음이 오해받지 않게 하기 위하여, 또한 유대인들을 그리스도인으로 얻기 위하여 기꺼이 유대인의 요구에 순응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례의 7일이 거의 찰 무렵 아시아에서 바울을 쫓아온 유대인들이 성전에 있는 바울을 보고 큰 소동을 일으키게 되죠. 바울과 동행하던 에베소 출신 이방인 신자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성내에 있는 것을 본 사람들이 바울이 그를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짐작하여 큰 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알면서 의도적으로 일으켰는지 아니면 순간 그것을 확인하고 흥분했는지 알지 못하지만 큰 소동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 집단 폭행을 할 때에 로마의 천부장이 나타나죠. 로마의 천부장은 신속히 소동을 제압했고요. 바울을 유대 폭도로부터 구원해냈습니다. 로마의 주둔군의 영내로 들어간 사도 바울은 그제서야 천부장에게 자신이 로마 시민권의 신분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밝히게 되죠. 그리고 영문 밖에 있는 동족들에게 말할 권리까지 얻게 됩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마지막 전도 여정이 되었는데요. 그 시작점이죠. 이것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로마에서 끝나게 되는데 이때 사도 바울의 신분은 죄수로서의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죄수로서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압송되어 가는 과정이었죠. 이 과정 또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은 스스로 언제나 로마의 죄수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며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가 되었다라는 분명한 복음 전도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어요. 그것을 가지고 있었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을 우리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 로마까지 압송되어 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끝까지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 그래요. 복음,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외에는 그의 삶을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줄 너무나 뻔히 알면서도 예루살렘에 들어갔던 이유가 뭡니까? 복음 때문이에요. 자기 동족들에게 그리고 로마 황제에게 이르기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그가 야고보와 장로들의 제안을 받아 결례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뭡니까? 그 이유도 복음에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양보할 수 있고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견디는 삶이 우리가 사도 바울을 통하여 도전받는 삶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살아갔던 삶이 그러할진대 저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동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해요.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복음을 위하여 용서하고, 복음을 위하여 양보하고, 복음을 위하여 희생하며, 복음을 위하여 견디고 있는가? 복음이 아니면 설명될 수 없는 삶, 복음 때문에 살아가는 삶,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이 오직 복음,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으로 설명되고 그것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 때문에 기쁘게 양보하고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견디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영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삶, 복음 때문에 설명될 수 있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